직장에서의 갈등이나 부모 자식 사이에서의 갈등, 부부 사이나 친구 사이에서의 갈등, 이런 사람 사이의 갈등이 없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만 나는 노력을 하는데도 내 마음같이 잘 되지 않습니다. 특히 성격이 유순하고 착해서 싫다는 소리도 못하고 거절도 못해서 혼자 속으로만 앓고 있는 사람들을 위해서 법륜 스님이 주시는 조언의 핵심을 정리해 보았습니다. 사람들과 잘 지내야 한다는 생각에 마음에 들지도 않는 사람들에게 돈과 시간을 쓰면서 그 사람에게 맞추고 있다면 남에게 좋은 사람, 착한 사람이라는 소리를 듣고 싶은 욕심이 있는 건 아닌지 돌아봐야 한다는 것이 스님의 첫 번째 조언입니다. 착하다 소리 듣고 싶고 잘한다 소리 듣고 싶은 바람은 나를 다른 사람 시선의 노예로 만들게 됩니다. 화장을 하듯 자기 본래의 성질을 감추면서 잘 보이려 하는 것은 본인이 피곤한 것은 물론이고 어차피 남에게 억지로 맞춰주는 일은 오래 지속될 수가 없습니다. 그것으로 스트레스를 받으면 상대도 알아채고 불편함을 느끼게 됩니다. 사람은 누구나 편안한 사람을 만나고 싶지 불편한 사람을 만나고 싶은 사람은 없기 때문에 내가 억지로 노력을 한다고 해도 결국 무리해서 환영받지 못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 힘들지만 내가 맞춰준다는 생각을 하지 말고 좋은 사람이라는 소리 들어야겠다는 마음도 내려놓고 가벼운 마음으로 그저 편안하게 응대만 하겠다는 자세를 가져야 합니다. 상대방이 말하길 좋아하면 그냥 좀 들어주면 되고 상대방이 말이 없으면 내가 좀 많이 하면서 응대만 하면 되지 나의 기질과 성격에 맞지 않는 사람에게 과하게 노력을 들일 필요가 없습니다. 사람들은 같은 꽃을 보고서도 어떤 사람은 예쁘다고 하고 또 다른 사람은 아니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 아무 말 없이 피어있는 꽃을 보고서도 이렇게 서로 감정 표현이 다른데 그 모두의 다양함을 내가 모두 맞춰줄 수는 없는 일입니다. 각자 자기 생각과 감정으로 하는 말일 뿐이므로 내가 그 말에 흔들릴 이유도 없는 것입니다. 칭찬을 한다고 해서 내가 좋은 사람이 되는 것도 아니고 비난을 한다고 해서 내가 갑자기 나쁜 사람이 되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칭찬을 하든 비난을 하든 그것은 나와는 상관이 없는 그들의 인생이며 나는 내 인생이 있다는 관점을 가지고 살아가야 합니다. 한 포기의 들풀조차 누가 본다고 꽃을 피우거나 보지 않는다고 안 피우는 것이 아니라 누가 보든 보지 않든 아무 상관하지 않고 그냥 때가 되면 꽃을 피우고 그 자리에서 잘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렇게 내 존재 또한 그 자체로서의 의미를 제대로 알면 칭찬을 구걸할 일도 없고 비난에 위축될 이유도 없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울리지 못하면 혼자 외롭진 않을까 걱정되는 마음을 여전히 버릴 수 없다면 두 번째로 스님의 외로움에 대한 조언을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외롭다는 생각은 내 옆에 아무도 없어서 생기는 게 아니라 내 마음이 문을 닫았기 때문에 일어나는 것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마음의 문을 닫으면 수많은 사람과 함께 있어도 외로워지고 같은 방에서 한 이불 속에 있어도 외로움을 느끼게 됩니다. 길가에 꽃이 나를 위해서 피어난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내 마음이 여유롭게 열려 있으면 그 꽃이 아름답게 보이고 나를 즐겁게 하는 꽃이 되고 내 마음이 복잡하고 닫혀 있을 때는 그것은 귀찮은 잡초에 불과하고 눈에 들어오지도 않을 겁니다.
그래서 내 마음이 열려 있으면 깊은 산속에 혼자 살아도 외롭지 않고 풀벌레도 친구가 되고 밤하늘의 별도 친구가 됩니다. 외로움이 내 마음에서 일어나는 것임을 알지 못하면 사람을 만나서 외로움을 잊으려 하게 되고, 그러면 시간이 지나면서 그 사람이 귀찮아지게 되고 귀찮은 게 싫어서 다시 혼자가 되어보면 다시 외로워지는 일을 반복하게 될 겁니다. 외로움이 닫힌 마음에서 일어난다는 걸 알게 되면 외롭다고 사람을 찾아다닐 필요가 없어집니다. 세상 어느 것도 나를 위해 존재하는 것은 없습니다. 사람을 포함하여 세상 모든 것은 자신을 위하여 그냥 그렇게 살다가 갈 뿐이기 때문에 세상이 나를 알아주고 위해 주어야 한다는 생각을 버리고 모든 존재에 대해 마음의 문을 열라는 것이 스님의 조언입니다. 그런데 다른 모든 것보다 사람이 너무 좋아서 무리를 이루어 사람들과 친하게 지내고 싶은 욕구가 있다면 스님의 세 번째 조언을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사람이 살아가는 방법에는 주어진 조건에 맞게 내가 적응해서 사는 길이 있고 주어진 조건을 바꿔가면서 사는 길, 이렇게 두 가지 길이 있습니다. 주어진 조건에 맞게 적응해서 사는 길이란 나의 타고난 기질과 성격대로 사람들과 어울리는 것을 잘하면 잘하는 대로 살고 못하면 못하는 대로 불만 없이 사는 길입니다. 즉 별로 노력하지 않아도 사람들과 어울리는 것에 아무 문제가 없다면 어울리면서 살면 되고, 그게 잘 안 된다면 어울리는 것이 반드시 좋은 것이다라는 생각 자체를 내려놓는 겁니다. 서로 인연이 되어 다가오면 만나면 되고 인연이 다 되어 떠난다면 그동안 고마웠다 하고 보내면 되지, 어차피 세상 70억 인구와 다 친하게 지낼 수는 없다고 생각해버리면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그러나 만약에 나의 타고난 성질을 고쳐서라도 많은 사람들과 긴밀한 관계를 가지고 싶다면 잘하는 사람들은 어떤 점이 나와 달라서 잘해낼까 연구하는 자세가 되어야 합니다. 막연히 그것이 부럽다거나 안 돼서 괴롭다는 관점을 가지는 것은 내 맘대로 하고 싶다는 욕심이고, 욕심을 내게 되면 사는 게 괴로워지게 됩니다. 그러니 내 맘대로 되어야 한다는 욕심은 내려놓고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보면서 노력하면서 배워나가겠다는 자세가 되면 주어진 조건을 바꾸는 것이 괴롭지 않습니다. 어떤 길을 선택하든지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내 인생에 대한 중심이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나를 빼고 다른 사람들이 친하게 지내는 걸 질투하는 것은 날아가는 새들이 사이 좋은 것을 질투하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그것은 그들의 일이고 나는 내 인생을 살면 됩니다. 아무리 유명 연예인이라도 만인이 다 좋아할 수는 없는 일입니다. 그러니 자기 인생의 중심을 잡고 자신의 장점을 살리면서 혼자서도 잘 살아가겠다는 마음 자세를 먼저 가지게 되면, 그러면 남들이 친하다고 부러워할 것도 없고 설사 부럽다고 해도 괴로움 없이 그들의 취향을 연구하고 노력해 볼 수 있습니다. 내 중심을 잡고 있으면 혼자 있어도 외롭지 않고 둘이 있어도 귀찮지 않은 삶을 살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의 영상을 통해 배운 것을 정리해보면, 첫째로는 남이 칭찬하건 비난하건 그것은 그들의 일이고 나는 그냥 때가 되면 꽃을 피우는 들꽃처럼 살면 된다는 것입니다. 둘째는 외로움은 나의 닫힌 마음에서 일어나기 때문에 사람을 찾아다니면서 해결하려고 하지 말고 마음의 문을 열어라는 것이었고, 세 번째 조언은 어떤 인간 관계를 맺든 나의 중심을 먼저 잡아야 관계에 구애받지 않게 된다는 것, 이렇게 세 가지였습니다. 우리 모두 자유롭고 구애받지 않는 인간관계 속에서 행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